맞춰 그래야지 그건 누구한테 물어봐라. 실제로 이제 중앙 방송국에서 와서도 뭔가 때로는 그 기자를 취재한 기자, 그러니까 처음 최초에 보도된 기자한테 보통 많이 물어봅니다. 물어보면 그래서 전문성이나 신뢰성이 심해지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좀 더 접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뉴욕 타임즈라고 있는데 거기도 보면 인터넷판이 있죠. 그 미국의 신문도 대부분에는 아주 정상급 신문들은 LA 타임즈라든지 대부분 지역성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두고 있는데 그분의 그 발행인이 있습니다. 뉴욕 타임즈 발행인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인터넷 신문이 이제 해보니까 9가지 교훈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조금 전에 저희들이 이제 이야기했던 거하고 비슷한 게 사실 많습니다. 자, 창의적인 아이디어에 귀를 기울이고 변화에 적용시켜라. 너무 급변한 상황에서 좀 뭔가 다른 데하고 다른 걸 한번 생각을 했다. 그저 그렇겠지를 보는 것보다는 좀 생각을 새로운 걸 더 조금 접목을 하는 이야기죠. 그리고 수준 높은 정도는 아니더라도 너무 우리가 맞춤법 틀리는 거라든지 이런 거는 작은 것 같아도 이미 전파에 실리고 매체에 공식화되면 그걸 가지고 사람들은 아주 냉혹하게도 잣대를 댑니다. 뭐 이런 걸 맞춤법 틀린 걸 실었냐부터 해서 이 오보를 한번 내기 시작하면 그 매체에 대한 전적인 신뢰를 갖다가 평가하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해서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아까 이왕이면 가치 있는 정보를 빠르게 하는 것이 인터넷 생명인데 우리가 논평을 하거나 분석을 하지 않는 바에는 일단 빨리 쓰는 게 중요합니다. 실수하지 않는 한. 보도자료 오면 뭐 올 때 그 지역에 주력 만약에 오면 그중에 딱 보고 저는 보도자료 하루에 뭐 예를 들어 한 시에서 오는 게 한 열 몇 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보면은 순서를 정할 때 얼마나 가장 많은 독자가 기다리고 비중이 있는 기사 그거부터 먼저 써야 되지, 이걸 아껴놨다가 맛있는 거 나중에 늦게 먹듯이 그렇게 보면 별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나머지보다도 딱 눈에 띄는 것부터 먼저 뽑아서 순서도 할 필요 없고 그래서 하고, 너무 관공서의 대변지처럼 그 단체장의 동정 중심으로 쓰게 되면 완전 그게 이제 그게 포지션이, 아, 이 신문은 그냥 그게 대변지구나 이렇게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다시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냉철하게 쓰든지 아니면 뒤집어 쓰든지, 꼭 뒤집어 쓰라는 건 아니지만 현장에 직원들이 쓸 때는 이렇게 써놨는데 그걸 가지고 현장에 막상 가가 저는 때로는 이 그대로 사진을 쓰기에는 사진을 보면 이런 사진이 있더라고요. 보도자료를 보내왔었는데 급하게 했지만 행사는 여름인데 이 사진을 겨울 잠바 입은 사진을 보내주신, 이건 누가 봐도 내기가 어려운 거거든요. 그럴 때는 제가 직접 그 시간에 또 다른 기자나 가게 있는 분은 찍어봅니다. 찍어본 게 낫지, 이게 잘못된 정보가 나가는 것보다는 안 나가거나 수정해 나가는 게 좋습니다. 그러는 경우는 직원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을 안 하겠죠. 근데 한여름에 아주 두툼한 옷을 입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 작은 실수가 전반적으로 그 매체 신뢰도 관계되기 때문에 꼼꼼히 챙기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이익을 위해서는 다양한 방법인데 우리가 인터넷 신문이지만 뭐 이익이나 경영의 어떤 그런 걸 경영이 돼야지 또 해야 되죠. 저희들도 뭐 꾸준히 써도 경기가 안 좋으니까 어떤 매체에 공식적 공문을 보내드려도 뭐 이렇게 광고 이런 것들이 안 하시는 데가 또 요즘 많은데 그래도 전문성을 가지고 그게 때로는 밀고 당기는 게 필요하겠죠. 뭐 캠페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홍보를 해줄 테니까 해주겠다 이런 거 있으면, 그리고 아까 종이 매체와의 어떤 그런 제휴 뭐 이런 거라도 하든지 아니면 그 궁극적으로 종이 매체가 하기 어렵지만 그 자치단체에서 예를 들어 인터넷 신문에서 좀 주최해서 사진전을 좀 하는데 할래라든지 이런 제휴가 있으니까 꾸준히 개발해서 의외로 이제 이게 접속이 안 되는 경우가 있지만 하고 싶은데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제한 같은 거는 한 번씩 해보고 하다 보면 꼭 그 행사 아니더라도 그럼 다음에 딴 행사를 해주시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시도를 계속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독자들의 관심을 끌 수 있는 특징적인 걸 만드시고 인터넷 쌍방향을 이용해서 이거는 제가 하는 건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우리하고 실정이 다를 수 있지만 이런 데가 거의 비슷하게 맞아떨어진다는 거죠. 뉴욕타임즈에서 이야기한 건데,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이 말은 뭔가 하면 신문사 광고하고 인터넷판이니까 신문사하고 좀 차별화를 두라는 이야기고, 시적절한 제휴를 통해 사업 영역을 늘리라. 이게 이제 꼭 인터넷 신문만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따라서 사업과 종이 신문과의 어떤 제휴 또는 뭐 하다못해 이런 걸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저는 이게 어차피 상업적인 매체일 수도 있어서 그 마을에 우리가 횡재적인 기사가 아니고 장르가 많은데 맛집 멋집이라든지 매력 있는 집이라서 그 집을 이렇게 취재를 맛을 음식을 먹고 그리고 그걸 이제 그 분위기를 동영상으로 쭉 찍었습니다. 찍어서 그걸 해서 이제 이렇게 공식적으로 이걸 아예 뭐 기사가 아니고 광고라는 걸 알죠. 그러니까 뭐 추천하고 싶은 집 해서 그렇게 한번 올려봤는데 그게 오히려 이제 그분들은 자기의 업하고 관련되니까 또 밴드를 했는데 막 퍼날리니까 그게 한 이틀 만에 뭐 3,000몇 회를 초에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그렇지만 또 과장되게 하지 말고 좋은 정보는 이 밴드라는 것을 해보니까 이분들은 친목이니까 뭐 산악회라든지 이런 분들 동네 이런 분들이지만 그래도 이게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매체에 탑재돼서 오는 거는 굉장히 신뢰감을 먼저 전제를 하거든요. 그래서 인터넷 신문에 깨어놓고 이야기해서 저희들이 이 콘텐츠 코리아를 해가지고 한 1년 해보면서 해보니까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조선일보나 동아일보에 나오는 거나 이거로 오는 거나 매체로 오는 건 똑같이 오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밴드에 퍼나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많이 하기 때문에 자기 개인 간접 광고 같은 경우는 내가 우리 집 개업입니다 오세요 이것보다는 인터넷 신문의 개업을 갖다 소개해주고 외국의 철저한 로컬 신문들은 초기에는 이렇습니다.